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모은 중에서요, 부모 보은의 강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부모 보은의 강령은 부모 보은에 대한 골격이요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딱 그 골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 보은의 강령을 펼치면 부모 보은의 조목이 되고, 부모 보은의 조목을 수렴하면 부모 보은의 강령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 보은의 강령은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요. 무자력할 때 피은된 도를 보아서 힘 미치는 대로 무자력한 사람에게 보호를 줄 것이니라. 이 문장이 바로 정의입니다. 자, 무자력할 때 피은된 도가 바로 부모성입니다. 부모의 진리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자력할 때 피은된 도가 바로 부모성이고, 이 부모성은 일원상의 부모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장했다는 것은 무자력할 때 양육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주만유의 감흥, 이게 우주만유가 부모성으로서 우리에게 감흥이 되었다는 것인데요. 이 감흥을 부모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은은 무자력할 때의 감흥으로 우리가 무자력할 때 양육되도록 힘이 되었던 관계의 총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부모 보은의 강령에서 무자력할 때 힘 미치는 대로 무자력자 보호, 이 그 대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째, 무자력할 때 피은된 도를 보아서 이 대목을 살펴보면 부모은은 무자력할 때 자력을 얻도록 힘이 되는 모든 관계입니다. 즉 무자력할 때 도움을 주는 모든 존재가 부모요 부모은이라는 것입니다. 무자력할 때 보호를 주는 존재가 바로 진리의 부모라는 것입니다. 무자력하기 때문에 보호하여 자력자가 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부모는 무자력하기 때문에 우리를 자력자가 되도록 보호해서 길러준다는 것입니다. 자력을 감소시키는 것은 부모의 도가 아닙니다.
자력자로 키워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부모은인 것입니다. 부모은은 자력자로 키워주는 것입니다. 부모 보은의 강령에서 부모라는 주어, 주체가 생략되어 있는데요. 부모라는 주어가 생략된 것은 친부모, 생부모에 한정된 국한을 터서, 그러니까 이렇게 친부모다, 뭐 내 부모가 아니다 이런 국한을 터버려서 무자력할 때 도움이 되는 인연이면 모두 부모로 여기라는 것과 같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혈연의 부모에만 한정하지 말라는 의도가 이 속에 담겨 있다고 봅니다. 부모 자식의 친친 관계죠. 가까운 관계죠. 친친이라고 할 때. 친할 친 또 친할 친 그러니까요. 부모 자식의 친친의 관계에서 인간관계가 비롯되지만 그렇다고 친친의, 그러니까 부모 자식의 친친에 묶여 한정되지 말라는 그러한 뜻이 이 안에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 피은의 도는 무자력자 보호의 도입니다. 이러한 무자력자 보호도를 실행하면 부모 피은에 대한 보훈자도 되며 동시에 자신도 세상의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보훈자가 바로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부모 피은에 대한 보훈자가 되자는 것은 무자력자를 보호하는 부모가 되자는 것입니다. 무자력할 때의 친자녀뿐만 아니라 무자력한 타자녀까지이며 그리고 세상의 모든 무자력한 존재로 확대되는 것입니다. 둘째, 힘 미치는 대로 무자력한 사람에게 보호를 줄 것이라는 대목입니다. 힘 미치는 대로. 아, 이, 이 말도 소태산 대종사님의 유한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힘이 미치는 대로. 우리가 많이 고민해 봐야 되는데요. 사유해 봐야 되는데요. 힘 미치는 대로는 힘 닿는 대로 라고 풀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힘이 닿는 대로. 이게 인연되는 범위 내에서, 이 말을 달리 말하면 역량이 미치는 범위까지 라고 힘 미치는 대로 풀어볼 수 있습니다. 힘 미치는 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도 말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만 주의해야 될 것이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자신의 역량 밖까지 탈진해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을 과용해서 자력이 상실되면 무자력자를 도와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력자가 안 돼버리는 것이죠. 자력이 무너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력을 운용하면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 안에서 능력껏 발휘하는 것이다 라고 힘 미치는 대로를 풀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 피은은요, 힘 미치는 대로 작용하는 은혜 입음입니다. 부모 피은은 무한 절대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로부터 낳아준 생은, 낳아준 은이죠. 길러준 육은, 가르쳐준 교훈을 받을 때 부모 역할을 하는 모든 존재로부터 힘 미치는 만큼 도움을 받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직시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부모 피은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부모 역할을 해준 모든 존재가 힘 미치는 만큼 도움을 주었다는 은혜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욕망에 호응, 응해지는 호응된 도움이 아니라 부모 역할을 해준 관계로부터 힘 미치는 그만큼 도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 피은은 무자력할 때 입은 은혜입니다. 만일 자력을 얻었는데도 부모의 도움을 바란다든지 자력을 얻어야 하는데도 부모의 도움만을 바라고 있다면 이는 부모 피은의 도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자타의 국한을 초월한 일원상 자리에서 부모성을 발견하여 부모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무자력할 때 낳아주는 생은, 길러준 육은, 가르쳐준 교훈의 도움을 주는 인연이 다 부모입니다. 그러므로 부모 보은을 하자는 것은 무자력할 때 피운된 도를 보아서 힘 미치는 대로 무자력한 사람에게 보호를 주는 것입니다. 부모 보은의 강령은 무자력자를 보호하는 세상의 부모가 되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의미를 크게 키워보면요, 사생의 자부, 자모가 되자는 것이다. 이렇게 달리 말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정산종사 법어 경의편 오십구 장에 효라 함은 무슨 일이나 보은의 도를 행하는 것은 다 효에 속하나니 이는 모든 보은 가운데 부모 보은이 제일 초보가 되는 까닭이라. 그 부모의 은혜를 모르는 이가 어찌 다른 은혜를 먼저 알며 널리 천지와 동포와 법률의 근본적 은혜를 알게 되리요. 그러므로 효의 실행은 부모 은으로부터 시작하여 이 모든 은혜를 발견하는 데에 있나니, 중약합니다. 효의 은은 실로 광대하고 원만하여 천하 고금의 길이 세상의 강령이 되고 인도의 비롯이 되나니라 라고 밝히십니다. 자, 이 말은 효의 실행은 부모 보은으로부터 시작되며 부모 보은은 인도의 비롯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밟아야 될 길에서 부모 보은은 정말 밟아야 될 길이라는 것이죠. 즉 사람이 밟아야 될 인도는 부모 보은의 도를 실천하는 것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모은 중에서 부모 보은의 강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